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자주 하는 것이 은행 거래입니다. 직접 지점에 방문해서 대출 신청, 통장 개설 등 필요한 업무를 볼 때도 있고, 주변에 있는 에이티엠 기기를 통해서 필요한 돈을 입금, 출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설치된 은행 앱을 통해서도 상대방 계좌로 돈을 이체하기도 하고, 입금받을 돈이 정상적으로 들어왔는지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평소에 은행 거래할 때 별 문제가 없으셨던 분들도 오늘부터 이 내용은 꼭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통장에 돈이 입금된 후에 그 돈을 한 푼도 찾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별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 오늘 영상은 빠짐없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나는 은행 거래를 자주 하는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부모님, 자녀 등에게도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매달 통장 계좌를 통해서 많은 돈이 오고 가곤 합니다. 급여가 지급되기도 하고 사용한 카드 대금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출 상품을 이용 중이라면 원금이나 이자가 정해진 날짜에 통장에서 빠져나갑니다. 그 밖에도 관리비, 통신비 등 매달 지출해야 하는 다양한 항목이 은행 계좌를 통해서 납부됩니다. 그래서 내 명의 통장을 정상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생활 속 불편함들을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은행 거래할 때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죠. 예전처럼 신규로 통장을 개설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대포통장 등을 통한 금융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다 보니 통장 신규 개설 절차가 보다 강화되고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없던 계좌번호를 이용한 범죄도 늘어났죠. 계좌번호 노출이 쉬운 요즘 각별히 조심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 피해자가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잘 사용하던 내 명의 통장이 사용이 중지되어 계좌 안에 들어있던 돈을 찾을 수도 이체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모르는 돈이 입금되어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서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해당 내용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이스피싱범들이 제삼자의 통장을 이용해 십만 원, 이십만 원 등 비교적 소액의 돈을 내 통장으로 입금시킵니다. 통장을 이용당한 제삼자 역시 마찬가지로 피해자입니다. 자신의 통장에서 모르는 돈이 인출된 것을 알게 된 제삼자가 은행에 지급정지 요청을 하게 되면 내 통장은 보이스피싱 피해에 연루되었다는 이유로 사용이 중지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보이스피싱범들이 접근하여 통장 지급정지를 풀어줄 테니 이백만 원 등 거액의 돈을 입금하라고 협박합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일이 발생하면 은행에 나도 피해자라고 이번 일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이의를 제기해도 꼼짝없이 이, 삼 개월 동안 통장 지급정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피해자들이 겪지 않아도 되는 피해가 점점 커지자 개정안이 국회 통과 추진되었죠. 금융회사가 판단했을 때 통장협박 피해자가 보이스피싱과 연관된 사기 계좌가 아닐 경우에는 통장으로 입금받은 금액을 빼고 나머지 돈은 본인의 계좌에서 정상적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개정안입니다. 이런 수법의 금융사기는 피해자가 두 명 발생합니다. 자신의 통장을 편취당한 보이스피싱 피해자 한 명과 모르는 돈을 입금받고 계좌 지급정지를 풀어줄 테니 거액의 돈을 송금하라고 협박받는 통장협박 피해자 한 명입니다. 여기까지는 한 번쯤 들어보신 내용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제부터 정말 조심해야 할 아주 중요한 내용을 안내드리려 합니다. 사기 피해라는 것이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속지 않을 것 같지만 막상 무방비 상태에서 본인에게 일어난다면 누구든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무엇을 어떻게 조심해야 할지 알고 있는 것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사기 수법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돈을 입금받을 때가 있습니다. 개인과 개인이 물건 등을 사고 팔 때 입금하거나 받을 계좌를 안내받고 필요한 돈을 송금하곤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가게 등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고 카드나 현금 결제 대신에 그 자리에서 상대방 계좌로 금액을 송금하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 실제로 발생한 일인데요. 가게에서 물건을 산 사람이 계산대에 와서 계좌이체로 물건값을 송금하겠다고 주인분께 말합니다. 계좌이체 거래도 가능하기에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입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건값을 계좌이체한 사람이 돈을 잘못 송금했다고 차액을 현금으로 돌려달라고 요청합니다.
주인분이 휴대폰을 통해서 입금 문자를 확인해 보니 백만 원이 입금된 것을 확인했는데요. 몇천 원 입금이 되어야 할 것이 백만 원으로 잘못 입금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십만 원이 훌쩍 넘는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손님에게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확인해 보니 실제로 입금된 돈은 백만 원이 아니라 일 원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분명히 가게 사장님이 본인 휴대폰으로 입금 문자를 확인했을 때는 백만 원 입금으로 확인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일 원만 입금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잘 알고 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입금받을 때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는 것이 바로 입금액이죠. 그래서 금액이 맞는지 숫자로 액수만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입금자명을 반드시 꼭 잘 확인해야 합니다. 이 사기 수법은 일 원을 송금하면서 보낸 사람 이름에 적는 곳에 이름 대신에 백만 원이라는 숫자를 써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바쁜 시간이거나 모바일 뱅킹에 서툰 분들은 이게 실제로 백만 원이 입금된 것으로 알고 깜빡 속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입금받을 때 입금액을 확인한다고 숫자만 보지 마시고 입금이 얼마가 되었는지 입금액란에 정확하게 숫자를 확인하고 입금자명의 금액인 것처럼 숫자로 입력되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범행은 택시에서도 발생했는데요. 동일한 수법으로 택시를 이용한 다음 금액을 계좌이체로 송금하겠다고 한 다음 일 원, 백 원 등 금액을 입금하고 입금자명에 실제 지불해야 할 택시 요금을 숫자로 적은 것입니다. 절대 당하지 않을 것 같은 수법인 것 같지만 심야 시간대나 바쁜 시간에 정신이 없을 때 모바일 뱅킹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여전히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는 통장에 돈 입금 받을 때 꼭 확인하셔서 피해 입으시는 일 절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